복음 증거할 이유 내게 없다면 무엇 때문에
19일에서 21일 집중 스케줄이 잡혔을 때에는 가고는 싶었지만 회사 사정상 갈 수 없을 것 같아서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집중에 보내시길 원하시면 하나님이 상황을 바꿔서라도 보내시겠지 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집중 날짜가 한 주 밀렸다는 광고가 올라왔습니다. 하나님은 목사님의 스케줄까지 바꾸면서 집중의 자리에 앉혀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직장생활 이제 30년 8개월로 12월 30일 날짜 마감을 하고 이제 안식년 휴가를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집중 훈련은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안식년하고도 맞고 또 훈련을 통해서 또 1월 3일부터 또 제가 다른 직장으로 옮기는데 거기에 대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계획이 있다라고.
원래 제 안경을 안 쓰거든요. 근데 이제 갑자기 녹내장 그런 거 와가지고 이제 앞이 좀 안 보여서 막 안압도 높다고 뭐 그리고 그냥 그리고 막 손에 또 물이 찼대요. <laughs> 그래서 이거 필기해야 되는데 막 가족이 좀 걱정이 됐거든요. 내가 없으면 또 걱정도 되고 그랬는데 집중 훈련 중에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없는 게 더 낫다. <laughs> 그리고 진짜 완전 복음 집중하면서 그 현장에 한번 가봐라. 어떻게 바뀌어져 있는지.
힘없이 생명을 드려 주저없이 일생을 드려 나의 눈물 나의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리라. 전도해야 할 사명 내게 없다면
그리고 여기서 그 의의 종이 됐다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다. 들어봐요?
나에게 없네. 풀은 마르고 세상 모든 것 사라지.
참복음 가진 전도자라 불러주시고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 전환점을 주시려고 엘베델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믿음을 보겠냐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저희들이 아멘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눈물 나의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리라. 주님 앞에 나아가리라.
제 영적 상태가 바뀐 것 같아요. 너도 이제 고만 방황 끝내고 이제 내가 언약을 이미 주었는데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네 생각하지 말고 다른 거 다 내려놓고 언약만 붙잡고 너는 나아가라. 그러면 이 나의 지금 고난은 하나님이 그냥 놔두는 고난이 아니라 복음 때문에 당연히 받아야 될 고난이었던 거예요. 이게 정리가 되니까 마음이 너무 평안하고 이제 다른 거 생각 말고 정말 오직 그리스도 바라보는 거, 그것만 지금 마음에 담고 갑니다.
주일 예배를 전에 그 다음에 강단 말씀도 미리 성경 구절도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제 나름대로 이렇게 타이핑도 해갖고 준비는 했는데 거의 한 가지만 딱 빠진 게 있더라고요. 이 문서 작업만 한 거지 실제로 복음을 누리지는 못했는 것 같습니다. 갖고 있던 그 허물이 하나씩 하나씩 벗겨지는 걸 갖다가 제가 느꼈습니다. 제 마음 자체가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다른 걸 생각할 수가 없는 그런 영적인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가나안 혼인 잔치에서 주님을 손으로 모시거나 간혹 주인으로 모실 때는 있었지만 정작 그 신랑으로 모신 적은 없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수다 떨면서 진짜 그 신랑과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에녹처럼 너무 좋아서 그 죽음을 맛보지 않고 그냥 막바로 데려갔다는 그 표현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깊은 사랑의 관계를 누리는 일에 올인해야 되겠다는 그런 결단을 하고 왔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저 하늘에 빛날 면류관 내가 가진 이 복음이 저들에게 증거된다면 아낌없이 생명을 드려 주저없이 일생을 드려 나의 눈물 나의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리라. 전도해야 할 사명.